오늘은 일월 이십오일 토요일 민족 고유의 명절인 설날입니다. 하느님과 대화 나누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오늘 복음 묵상은 루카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허리에 띠를 매고 등불을 켜놓고 있어라. 혼인잔치에서 돌아오는 주인이 도착하여 문을 두드리면 곧바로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처럼 되어라. 주님께서는 우리가 준비되어 있고 경계심을 갖기를 원합니다. 심각한 사고나 중병으로 고통을 받아도 우리는 언제든지 하느님 아버지 앞에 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 친척들도 그렇게 할 것입니다. 물론 준비되어 있다는 것은 두려움 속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 인생이 일시적이라는 것을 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영생을 향해 걸어가면서 이 세상을 지나갑니다. 영원한 생명이 우리의 진정한 고향입니다. 우리의 직장생활과 가정생활, 모든 욕망과 프로젝트들이 영원한 생명을 향해 일치해 있어야 합니다. 행복하여라. 주님이 와서 볼 때 깨어있는 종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 주인은 띠를 매고 그들을 식탁에 앉게 한 다음 그들 곁으로 가서 시중을 들 것이다. 주인이 밤중에 오든 새벽에 오든 종들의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면 그 종들은 행복하다. 주님께서 우리를 식탁에 앉게 할 것이라는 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그것은 예수님 당신께서는 우리가 하느님 안에서 성인들과 함께 천국을 누리게 될 것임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바라는 가장 아름답고 진실되며 좋은 하느님 현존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을 반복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하느님을 뵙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나 스스로 내 눈으로 직접 볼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는 물질 세계를 즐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로 즐거워할 것입니다. 거기에 모든 것이 있으며 그것은 관대함과 사랑입니다. 우리가 현세에서 어려움과 고통에 처했을 때 이 관대함과 사랑을 잊지 맙시다. 이것을 명심하여라. 도둑이 몇 시에 올지 주인이 알면 자기 집을 뚫고 들어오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너희가 생각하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다. 우리가 죽을 날을 미리 알았다면 아마 짧은 시간 동안만 평온하게 살 것입니다. 아마도 우리가 살아야 할 남은 시간을 너무 길거나 짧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어쨌든 우리의 인생은 짧지도 길지도 않습니다. 영생을 얻고 다른 사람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데에만 충분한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시간을 잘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흥미롭지 않거나 이기적인 활동에 시간을 낭비하는 것은 하느님께서 봉헌하도록 마련해 주신 보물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오래 살 것인지 알지 못하기에 우리는 다른 사람들 위해 시간을 잘 활용하고 가치 있는 프로젝트를 개발해야 합니다. 예수님, 저는 당신이 선택하신 시간과 장소에서 기꺼이 죽을 것입니다. 살아있는 동안 제가 매일의 시간을 활용하여 당신을 점점 더 사랑하고 더 많은 영혼을 당신께 더 가까이 데려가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느님과 대화 나누기를 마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